쓸데없이 소란을 피울 필요는 없겠지.
내 여동생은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
いいだ。
위치에 도착했어.
알겠다.
이 바보들아, 내가 상대
汝、己が存在を自らに問え。
앞으로 전진하겠다.
가끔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汝らが誇示せし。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마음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汝、己が存在を自らに。
소용없어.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빠르게 처리해야 곧
다들 배고파? 모두 힘내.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겠어.
발도. 명철저하게 베어주마!
다들 배고파?
Mission accomplished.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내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전부 치워버리고 계속해서 나아간다는 방법밖에 없다.